돈 넣고 돈 먹는 노름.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장사도 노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High risk, high return. 위험이 높은 투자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관계를 이루는 말인데요. 대한민국은 지금 600만이 넘는 도박꾼들의 무대가 되어버린 건 아닌지 걱정되기까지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사가 그저 돈 넣고 돈 먹는 그런 도박이 아닌 철저한 계산과 시스템에 의해 운영한다는 것을 인지시켜드리는 좋은 예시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장사는 창업을 하기 전부터 철저하게 계산을 하고 시작해야 합니다. 1인 자영업자가 될 것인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매장을 운영할 것인지 현재 자신의 조건에 맞는 선택이 필요하겠죠. 장사가 처음이고 초보자라고 한다면 1인 자영업을 먼저 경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비교적 난이도가 낮기 때문인데요. 1인 자영업자들의 장점들을 먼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1인 매장의 가장 큰 장점은 고정 지출비의 계산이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밥 먹는 것도 나 하나만 신경 쓰면 되고 인건비도 신경 쓸 게 없겠죠. 월세와 공과금 등 고정적인 지출들만 잘 파악해 놓는다면 그 외에 신경 쓸 일 없이 장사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 재료비야 쓴 만큼 나오는 것이고 1인 매장의 경우 월세도 저렴한 규모일 테니까요. 이어지는 장점으로는 고용에 대한 피로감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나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오던 철수를 고용해서 같이 일을 하는데 방금 알려준 것도 까먹고 돌아서면 까먹고 일부러 나를 놀리는 건 아닌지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한 친구들이 있다는 것이죠. 당연하게도 나와 같은 모습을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인데 나랑 똑같이 팔 두 개, 다리 두 개 있는 사람인데 너무하다 생각해 보신 사장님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1인 매장은 그러한 스트레스에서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아니 그럼 매장을 매일같이 그렇게 운영을 할 거냐? 사람을 쓰더라도 하루는 쉬어가야 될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1인 매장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작은 규모의 매장이기 때문에 하루쯤 쉬어가는 게 그렇게 큰 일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상대적으로 말이에요. 분명 매장이 문을 닫는 모습이 소비자들에게 그렇게 좋은 시선으로 보이진 않겠죠. 상대적으로 하루쯤 쉬어가는 것에 그렇게 큰 거부감이 없다라는 겁니다. 매장을 찾아주시는 손님들도 매일같이 일하는 저를 보면서 어쩌다 하루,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쉰다고 저를 원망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들이 보는 저도 사람이니까요. 1인 매장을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특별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동선을 최적화시키는 건데요. 지금 이러한 1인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은 조금만 더 귀를 기울여 주세요. 1인 매장은 동선의 간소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거의 제자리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면 베스트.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발자국에 손만 뻗으면 닿을 정도의 동선이 짜여져 있다면 최소한의 에너지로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게 됩니다. 안 그래도 외로운 혼자인 장사인데 에너지라도 비축해야죠. 요즘 로봇이 서빙도 하는데 주문 정도는 손님이 나에게 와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키오스크 또는 테이블 오더 하나 정도 장만하셔서 주문 받으시면 만사 오케이죠. 생각을 조금만 바꾸셔도 정말 매력적인 1인 자영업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1인 매장을 둘러보았다면 이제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매장을 둘러보실까요? 매장의 규모, 매출의 크기, 찾아오는 고객들의 수, 모든 것이 1인 매장보다 월등히 상회하는 수치임이 분명할 겁니다. 자, 여기서도 나 혼자 모든 것을 도맡아서 일을 하게 된다? 그럼 바로 골병 나는 거예요. 이제는 나 혼자 일하는 것이 아닌 직원들과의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호흡이라는 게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직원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일을 잘한다는 걸 자기도 알고 있거든요. 그러한 친구들은 더 이상 직원에 머무르지 않고 스스로 매장을 차려서 나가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일 잘하는 직원이 내 옆에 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을 잘 참고하셔서 함께 오래오래 길게 일하시길 바랍니다. 직원들, 내가 백날 말해도 변하질 않아요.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지도 말라 그랬는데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제가 2년 정도 직원들 달달 볶고 화도 내고 짜증내고 그렇게 같이 일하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안 변해요. 제가 했던 방법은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럼 그렇게 답답하게 같이 일을 해야 하느냐? 안 되죠. 차라리 그럴 바엔 혼자 일 다 하고 골병 들어서 들어눕는 게 낫죠. 직원들이 변화했던 모습을 보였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광주 시내 중심에서 술집을 운영할 때 알게 된 형님이 결혼할 때 일인데요. 여전히 그 자리에서 매장을 잘 운영하고 계셨고 광주의 또 다른 중심 상권에 2호점을 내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꾸준히 함께 일을 해오던 성실한 동생이 그곳을 도맡아서 일하게 되었고 그 이야기를 들은 저는 너무나 부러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성수기 때면 2억 가까운 매출을 찍는 그런 매장을 갖고 있지만 이 매장은 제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거든요. 돌아야 가겠죠. 삐그덕대면서 굴러가는 수레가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요? 금방 멈춰버리고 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는 형님이 2호점을 냈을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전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매장으로 돌아가 그날 영업을 마무리한 다음에 같이 일하는 동생들과 매장 주변의 호프집에 가서 맥주 한잔 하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오늘 결혼식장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나도 그렇게 매장을 늘리고 싶고 잘 해내고 싶다고 내 속에 있는 진심을 동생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때 그 진심이 통하였는지 우리 동생들이 달라졌어요를 경험하게 됩니다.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동생들에게 화내고 지랄하면서 나도 스트레스, 동생들도 스트레스, 그건 정답이 아니었던 거예요. 나의 가치관을 공유하고 내가 바라보고 나아가는 방향으로 함께 걷기 시작했을 때 그 순간 사람이 달라지더라고요. 체크리스트 작성, 매장 근무일지, 근태 확인서, 이러한 행위들이 가치관을 일치시키고 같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전까지는 아무 의미 없는 행위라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동생들이 실수를 하더라도 내가 더 잘 알려주지 못해 미안하다. 시스템이 더욱더 잘 잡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더 도와달라 라는 건설적인 이야기가 오가게 되더라는 거죠. 나를 복제한다는 것은 이때부터 의미 있는 말이 되었고 확신이 생기고 내일이 기대가 되는 계기가 있었다는 제 경험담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러한 작은 계획들 하나하나 또는 직원들과 내가 가치관을 일치시키는 그런 과정들, 아직도 이러한 장사가 단지 도박으로 느껴지시나요? 저는 절대 도박이거나 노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장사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성공할 수 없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또한 소수들만 성공을 하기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도박이니 노름이니 이런 말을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부디 오늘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께서는 나의 매장을 다시 뒤돌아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면서 규모가 작든 규모가 크든 조금이라도 앞으로 나아가는, 한 발자국이라도 나아가는 그런 사장님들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요즘 장사 얘기를 하는 게 너무나 재밌고 또 어느새 구독자가 100명이 넘어버렸습니다. 영상을 찍는 오늘 11월 1일 점심시간쯤에 100명이 달성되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기분이 묘하고 행복하고 복잡 미묘하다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것 같아요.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정말 힘이 많이 되네요. 매주 장사 이야기, 장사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구독해주셔서 더욱 힘을 실어주신다면 더욱더 신나게 찾아오는 장사 DNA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온통 장사 DNA였습니다. 감사합니다.